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이어서 단군이 왜 우리 국조인가를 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에는 문자로 보았을 때로 읽어드렸고, 지금 오늘은 문화생활로 보았을 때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페이지 이백오십팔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인류 최초 사직제의 주인공 제사장이 탄생됩니다. 단군이 고는 고대 삼황오제 시대의 제정일치 시대 때 활동을 하였으며, 고대 역사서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의 활동 무대는 중국 중원 지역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동방인의 뿌리인 효의 근본 정신은 남자는 있어도 아버지 없는 시대, 즉 아버지의 얼굴을 모르고 산 모계 시대에서 양급제 혼인, 누비 혼인 시대가 시작되는 개벽의 역사가 시작되면서 최초의 아비부가 나오며 종묘사직에서 국가적인 공제로 선대조상님께 제를 올리는 행위의 상량문이 있어 효의 근본 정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디엔에이 유전자로 볼 때 돌연변이 유전자가 아닌 정상적인 유전자의 역사 시기를 본다면 삼황오제 시대인 약, 약 사천오백에서 오천 년이 된다고 봅니다. 아시아의 동방 역사서는 중국의 역사서의 아버지로 불리는 사마천이 집필한 삼황오제들의 역사서가 중국의 헌원 황제 위주로 쓰여지게 되었으므로 고대 조선의 실체를 찾지 못하게 된 것이었으나 지금까지도 우리에게는 전해져 오고 있는 문학 생활 정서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근대사 이전의 역사서는 사료, 사료 부족으로 그나마 일부는 신화로 취급되어 역동적이고 생성한, 생생한 상고사를 실을 수 없었으며, 더욱이 중국의 진시황의 분서갱유 사건으로 사료가 멸실되었고, 조선 왕조에서는 유교적 사대의 역사관이 지속적인 분서의 사건이 이루어짐으로써 바른 역사서가 빛을 못 보였다고 하겠으며, 일본 강점하에서는 분서뿐 아니라 사료의 칼취와 민족성의 왜곡이 더해져 조작까지 자행되었던 영향으로 고대 조선사의 왜곡은 심화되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단군인 고는 사람이 사람으로서 어버이를 공경하고 선대존들이 훌륭한 경천승조 정신인 불의 정신을 직접 행하신 분으로 우리 후손들에게는 동방의 지국 후손들의 효행의 본바탕이 되어주신 분입니다.
삼황오제시의 곤의 아들들은 유씨, 설씨, 선우씨, 기씨, 근산씨 등으로 나오는데 자손들에게 효행의 바탕이 되라는 상형문 중류인 종자는 곤이 자손들에게 종묘사직을 받들고 제사 지냄, 지낼 아들들이란 뜻이 포함되어 있는 상형문자입니다. 즉 셋째 항렬의 삼이고 이 삼은 수식어가 아닌 삼자의 개념으로 상종과 종부 일계인 삼중으로도 되며 요 임금이 붙여준 승백의 뜻, 어, 승자의 역시 후세에 나온 것이지만 소리값은 같다고 하겠습니다. 후세 자손들은 곤을 삼중인 종으로 불러 조와 같이 제사를 받게 하였는데 이러한 일이 오랜 세월 누적됨에 따라 관습으로 굳어져 결국 종의 개념은 조와 연결되어 같은 뜻으로 변했다는 해석을 청동기 명문에서는 설하고 있습니다. 여기 상형문자를 올렸습니다. 그런 고로 당연히 중으로 읽어야 한다는 것이며 중은 단군이 곤의 아들들에게 준 족칭이 됩니다. 그러므로 중을 아들들에게 중으로 명명하여 당후 상가 병명에 곤인 열을 중부 일계로 받들었다는 것입니다. 공자는 효의 인을 바탕으로 한 덕치주의로 제자들을 가르쳤지만 공자가 새로 만들어 내온 것은 아니며 더욱이 요순이 도를 근본 삼은 것은 더욱이 아니며 삼황오제시 제사장이었던 단군님의 효정신을 받들어 온고지신을 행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입니다. 상달 일월 일일의 차례에 대해서 우리 민족은 하늘을 공경하여 옛부터 장독대를 만들어 놓고 장독대에 정수 떠놓고 자식과 집안의 대소사에 잘 되어지기를 바라는 정성을 들였고 로제의 성황당과 산천 경계를 두루 살피는 산신제와 기우제 등 여러 가지 많은 행사가 모두 단군 곤의 경천숭조 사상을 불러일으켜 자손들로 하여금 알게 하여준 장본인으로서 하늘을 공경하고 효의 바탕 근본을 일깨워준 분입니다. 또한 동방인의 후손이며 조선의 국조이신 단군 곤은 상달 음, 음 일월 일일입니다. 예, 조카뻘이 되는 순과 요에 의하여 사살이 되는데 동방의 뿌리를 지닌 동방인의 자손들은 지금까지도 상달 상일에는 국민 모두가 조상님께 예를 갖추고 차례를 지내는데 다만 기독교를 신봉하는 교인들 대부분은 음식은 차려놓고 절은 하고 있지 않으나 예는 갖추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백성 모두는 예로부터 한마음 한뜻으로 국조님과 선대조님께 예를 올리는 동방의 지극인 바탕을 잃지 않고 지켜온 후손들의 행위가 지켜져 왔으며 전해지고 있다고 봅니다. 이 관습은 어디서부터 언제부터 누구에서부터 어느 나라부터였는지는 그 원천을 알지 못하고 있고 밝혀낸 자료도 없다고 봅니다. 신년 상달 음 일월은 의해서 새로운 설날이니 조상님께 어른께 세배하고 새로운 음식을 나눠 먹는 것으로만 알고 있을 뿐입니다. 박정희 시절에 이 관습을 없애려 하였으나 민중들의 염원을 꺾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동방의 지국으로서의 국조인 단군 곤을 동방인의 자손들 모두는 선대조상을 섬기고 받드는 예의 나라를 지켜왔고 받들어 왔다고 봅니다. 세 번째입니다. 북쪽을 향해 예를 올리는 이유입니다. 단군의 곤자는 고기여와 이을개로 합쳐진 문자로 어씨가 양가를 이어 제사장으로서의 역할도 컸지만 선대조에서 물을 다스렸던 관계로 홍수를 다스리는 임무를 수행하였고 상념 문자는 어씨가 되는데 일반적으로 제를 올리는 제상에는 북쪽에서 제일 크고 강한 물고기 북어를 올리는 문화가 되었으며 비늘이 있는 조기나 숭어, 도미 등을 올리고 닭을 제일 위에다 개어놓는 것을 상령 동물로 단군 곤의 부가 되는 계씨를 존중하여 올려놓는다고 하겠습니다. 차례를 지낼 때 대부분 북쪽을 향하여 평풍을 치거나 북쪽을 위주로 홍동백서 등으로 제물을 올립니다. 그런고로 어시인 단군 곤이 북쪽이 물고기로 북어를 쓰며 북쪽인 수의 조상님께 올리는 문화가 되었음을 알려줍니다. 북쪽은 오행에서 수이며 자미온과 옛 선조님들이 자손들이 잘 되라는 칠성님께 정성을 드리는 칠성 자리가 있습니다. 불교의 석가모니불도 동쪽을 향, 북쪽을 향하여 머리를 두고 열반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북두와 관계되는 문화적인 습관이 관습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시월 상달의 고사나 무속인들이 정성을 들이는 곳, 굿, 산신제, 용왕제 등 모든 제에는 북어와 실타래가 항상 등장하고 아기 백일에도 실타래를 꼭 등장시키고 있, 시키고 있습니다. 실타래는 어씨가 이어간다 하여 이을개로 되는데 이 이을개는 상념 문자가 실타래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곤, 는 자의 발음은 군으로 발음이 되고 단 발음도 곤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곤자 하나로 단군이 발음이 됩니다. 최초 인류들이 문화생활을 장악한 목방인 동방인들의 시조는 사망오제 중 한 분인 신농씨로부터 시작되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신농씨는 어머니는 알고 아버지는 어머니 얼굴은 알고 아버지 얼굴을 모르고 살던 복잡한 모계 시대를 개벽하여 양급제 혼인시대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 사람으로서의 효와 애와 덕으로 베풀고 문자와 약초를 개발하여 백성들을 이롭게 하는 음, 정치를 펼쳐낸 상제로서 단군 곤에게는 증조부가 되며, 되며 그분이 뜻이 너무 높아 황제 헌원계의 아들 신농씨 다음 제위에 올랐던 곤의 외조부인 소호 김천씨 때 최초의 아비부자의 상량문이 나오는데 이 아비부자가 상량문은 훌륭하신 그 뜻을 이어받겠습니다라는 뜻으로 나왔다고 설명도 말씀드렸습니다. 인류들이 뿌리 군호는 삼행오제 시대인 신농씨 이전의 모계 시대는 없었다고 봅니다. 아버지 부위 씨는 근본이 없었던 것이므로 한 성의 갈래가 존재할 수 없었다고 봅니다. 즉 아버지의 뿌리를 모르는 사생아들이 존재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푸날로와 시대를 열어 인류 최초의 성씨나 자손들의 이름 등을 명명하여 청동기에 새겨 넣었고 그 시대의 다양한 생활상에서 일어났던 근본이 되는 행위, 즉 혼례, 제례 등의 각종 행사 행위를 기념하였던 것을 자자손들에게 전하여 주게 된 청동기 시대를 꽃피웠다 할 수 있겠습니다. 동방의 뿌리 역사는 중원 지역인 산동 목부에서부터 서한과 도남까지 수십만 년부터 전하여 내려온 중원 지역 일대라는 것을 밝혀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다 끝이 나고 다음부터는 이 부록편으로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